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예, 저는 지금 주짓수 수련을 마치고 집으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지금 우아 엄마가 지금 집에 있거든요. 아침에 분식이 좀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는 길에 좀 분식거리, 특별히 또 순대를 찾아가지고 가는 길에 분식거리를 좀 사서 오늘 점심은 저의 사랑하는 여자 우아 엄마랑 같이 분식으로 점심 한 끼를 때울 예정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10분 전이거든요. 점심시간 한참 이제 끝날 무렵인 것 같은데, 그래서 점심밥 먹고 그리고 좀 쉬었다가 저는 저녁에 또 우아유도관에 나가볼 예정입니다. 오늘 평균적으로 매주 수요일이 우리 참여하는 관원의 숫자가 가장 많은 날이거든요. 예전에는 한 5, 60명씩 나오고 이랬는데 지금 그 정도는 되진 않지만, 그래서 오늘도 지금 요번 주 우리 수업하는 거 이어서 복습도 좀 하고, 그럼 재밌게 스파링도 좀 하고, 최근에 제가 여러분 저기 조금 이제 주짓수에서 배운 것을 100% 따라하는 건 아닌데요. 지금 유도하면서 재미나게 지금 수업 시간에 활용하고 있는 거 아이디어 하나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스파링이라고요. 특정 상황을 만들어 놓고 짧은 시간 스파링을 하는 겁니다. 주짓수에서는 그런 연습을 엄청나게 많이 하더라고요. 특정 가드를 만들어 놓고 가드 패스를 한다든지 또 가드 하는 분이 sweep을 한다든지 이런 형태의 연습 방법인데, 아마 주짓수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어떤 프로그램을 말씀드리는지 너무나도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사실 유도도 그와 비슷한 행위가 있는데 그 행위들을 이제 굳히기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서가지고 이제 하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왼쪽 오른쪽 자세에서 허리뛰기와 허리 껴치기를 요번 주에 만일에 배웠다라고 한다면 두 사람 다 오른쪽 잡이지만 한 사람을 왼쪽 자세로 서라고 하는 겁니다. 하고 여타 공격은 하지 말고 방어만 한번 해보라 해놓고 기존 오른쪽 잡이 이제 공격하는 사람에게는 요번 주 수업을 한 허리 껴치기와 허리뛰기를 상대 등을 잡고 한번 시도해 보는 것이죠. 그러면은 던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의외로 또 오른쪽만 하시던 분들이 왼쪽 자세로 서도 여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좀 잘 그렇게 합니다. 예, 또 버텨내고 하는 거죠. 이런 형식의 스파링. 그 다음에 또 요번 주에 저희 우아유도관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그 반대쪽 자세로 세워놓고 그 약간 외발로 하는 유도, 안다리, 밭다리, 허벅다리 이런 형태의 기술들도 요번 주 계속 지금 포지션 스파링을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여러분, 한 사람은 일방적으로 공격을 하고요, 한 사람은 공격을 못하게 하고 방어만 하게 하는 어떤 특정 포지션 스파링의 장점은 그 일반적인 스파링보다 오히려 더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부상의 빈도가 정해진 기술만 사용하고 방어하는 사람이 들어올 기술들을 몇 가지밖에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상의 빈도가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아유도관 수업 프로그램 중에 그런 상황을 계속 어떠한 포지션에서 안전하게 연습을 할 수 있겠는가를 매일매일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한번 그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걸 진작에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그 처음 우아범을 통해서 이런 정보를 알게 되셨다면 그 한번 그런 연습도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그 지금 제 기억으로는 그 소동고개에 제가 자전거를 타고 막 가면 그 소동고개 정점에 우아범이 잘 가는 미용실 있죠. 남자의 향기. 남자의 향기 옆 블록에 그 분식점이 그 제가 갈 때마다 봤거든요. 근데 한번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했는데 그 자전거 타고 가는 길이라 중간에 서가지고 배불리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근데 지나가 보면 알지 않습니까? 그 분식집은 튀김이 막 산처럼 쌓여 있다는 건 그 장사가 아주 잘 되는 튀김집이다. 거기에 지금 순대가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제가 가는 길에 그쪽으로 한번 들려서 그 분식거리를 한번 구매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가가지고 특별하게 어떤 볼거리가 있으면 여러분한테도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그 가게 앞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지금 여기 소동고개 정점이고요. 새맑은 거 보이시죠? 가다 보면 저기에 튀김집 보이십니까? 예, 저기 가서 제가 튀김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대가 있어야 되는데. 아, 있다. 우와, 맛있겠다. 순대까지. 예, 여러분, 저 튀김하고 순대하고 뭐 이것저것 샀습니다. 한 돈 만원치 샀는데요. 양이 엄청 많습니다. 야, 그 맛은 일단 집에 가서 먹어봐야지 알 것 같은데 그 사장님의 인심이 엄청나게 후하십니다. 예. 튀김도 뭐 예를 들어서 한 2개씩 더 넣어주시고요. 순대도 양 많고 떡볶이도 엄청 많이 주시고. 예, 그래서 오늘 우아범은 점심을 분식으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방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먹방은 좀 어렵고, 그 일단 제가 나중에 먹기 전에 사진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짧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 조금 전에 그 우리 우아유도관의 열성 간원이신데요. 그 정다현님께서 문자가 오셨네요. 예. 자주 저한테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이틀에 한 번씩 여러 가지 유도 관련 이제 뭐 이야기 이런 뭐 문의하는 그런 이제 문자를 주시는데, 그 주말에 그 웨이트를 헬스 1시간 정도의 주말마다 시간이 나서 헬스를 할지 유도에 도움이 되는, 아니면 고무줄을 당길지에 대해서 둘 중에 어떤 게 이제 본인이 유도 수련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겠습니까? 라고 정중하게 이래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냥 아주 짧게 답변했거든요. 둘 다 하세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알겠다라고 답변했는데, 이제 뒤에는 제가 좀 친절하게 설명을 했어요. 했는데, 그 실제로 여러분 고무줄 운동이 그 엘리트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 한 번의 운동량으로 1시간 정도의 운동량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다양한 고무줄 당기기 방법을 세트를 정해서 그 당기고 쉬고 당기고 쉬고 이렇게 해서 그 수가 엄청 많거든요. 예를 들자면 그 우아범이 그 고등학교 시절 고무줄 운동 그 1시간 패턴의 운동량을 한번 소개하면요. 일단 그 준비 운동 하는 거는 빼더라도 그 기울이기, 유도엔 기울이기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고무줄 당기기에서 기울이기 동작을 그 한 번에 한 50개씩 당깁니다, 여러분. 50개씩 해서 그 제 기억으로는 평균 그냥 일단 고무줄 한번 당겼다 하면 50개씩 10세트를 당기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한 세트 끝나고 보통 2인 1조가 짝이니까 한 사람이 당기면 뒤에서 파트너가 좀 보조해주고요. 개수를 살려준다든지 동작을 수정해준다든지. 그 다음 또 끝나고 나면 바로 들어가서 또 반대 사람이 당기고 해서 그 1회 초, 1회 말, 2회 초, 2회 말 이래가지고 10회 말까지 당겨요. 그러면 그게 한 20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그걸 당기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제는 기울이기 아니고 그냥 바르게 서가지고나 앉아서나 뭐 사이드 스텝으로나 하는 상대를 그냥 말 그대로 우리 일반적인 그 저기 헬스장에서 당기는 그 머신으로 당기는 체스트 동작이죠. 고무줄 할 수 있잖아요. 그거를 한 번 당길 때 한 100회 정도의 개수를 해서 그것도 한 3세트, 많이 할 때는 5세트까지 합니다. 그 시간 금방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래가지고 10명이 살리면 100개잖아요. 100개 당기고 한 10초 멈췄다가 나머지도 한 20개 빠르게 당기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그게 한 또 1, 20분 지나갑니다. 그러면은 벌써 뭐 한 3, 40분이 넘어가는 거죠. 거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업어치기 선수들은 양깃을 잡고 업어치기를 당기는데 20개씩 한 5세트 정도 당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벅다리 차는 사람들은 고무줄 걸어놓고 이제 고무줄에다가 허벅다리 차는 동작, 요런 보조 운동을 하는데 그게 딱 1시간짜리 운동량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한테 질문을 했던 그 정다연 그 간호는 아주 그 열정이 넘치기는 하나 엘리트 선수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신체의 능력이 그냥 30 조금 넘은 일반인이시거든요. 물론 이제 유도를 좀 몇 년간 해가지고 몸은 아주 이제 잘 관리를 하시고 계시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운동의 양은 그 분명히 소화하기가 힘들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거를 대폭 줄여서 그 모든 양을 종류별로 좀 많이 쉬고 또 한 번에 100개씩 이래 당길 필요 없겠죠. 뭐 20개 뭐 또는 30개만 당겨도 정확하게 동작지에서 그거 한 뭐 4, 5세트 정도 당기면 제가 봤을 때 고무줄로만 할 수 있는 충분히 쉬었다 하고 쉬었다 한다고 했을 때 30분 정도 고무줄 당기면 그 아주 적절한 고무줄 운동이 저는 된다고 보거든요. 그럼 그 뒤에 뭐 헬스라고 했으니까 그 유도에 사용되는 여타 뭐 코어 운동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또 기초 근력 운동들을 해준다면 뭐 1시간 안에 그 고무줄만 당길 필요도 없고 헬스만 할 필요도 없이 두 가지 운동을 뭐 다 병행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시간이다. 그 사실 여러분 말이 1시간이지 1시간 동안 중간중간에 쉬었다 한다 하더라도 그 1시간 동안 운동하는 그 양이 엄청나거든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렇게 조언을 해줬는데 그거를 저기 잘 생각해서 그렇게 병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유도를 잘하기 위해서 저기 주말에 1시간짜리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를 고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일주일 운동 중에 그 사회를 나오기로 이제 정해놓았는데 여타 바쁜 일들로 지금 뭐 많이 나오면 3회, 적게 나오는 주는 뭐 한 뭐 2회 정도 요렇게 나오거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이제 저녁 시간에 사정이 있어서 못 나오지만 오히려 그런 헬스나 고무줄보다 도복을 입는 시간을 많이 늘리는 게 자기가 유도 실력이 향상되는 데는 훨씬 더 큰 도움이 된다. 와서 운동을 크게 많이 안 하더라도 준비 운동하고 익히기 하고 뭐 기술 같은 거 좀 주고받고만 하더라도 그 유도에 관련된 근육과 감각이 날이 갈수록 도복을 입는 만큼 는다라고 하는 거는 그 세상의 이치이고 저는 불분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점도 조금 이제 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유도를 그 시작한 기간은 2년, 하지만 수련한 기간, 중간에 쉬었던 것 빼고 수련한 기간은 한 1년 정도 되는 그 초보 관원에게는 다 적용이 되는 그런 조언일 것 같거든요, 여러분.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그거 한번 참고해 보셔서 그 유도 운동하는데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 유도 운동의 가치는 상대를 절대 집어 던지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좀 더 오래 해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그 당장의 어떤 실력 향상보다도 부상을 당하지 않으면서 유도를 기초적인 부분들을 잘 재미있게 조금씩 한 계단 한 계단씩 길게 배워간다는 그런 마음가짐도 저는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제가 그 어느 정도 나이가 차서 어느 정도 성인으로서 사고가 정립이 되었을 때 제 작은 소망이 뭐였냐면 자식을 놓으면 아이하고 같이 도복을 입고 같이 땀 흘리는 유도 운동을 같이 해보는 게 꿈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세월이 흐른 뒤에 제가 그거는 조금 목표를 달성한 것 같아요. 한 것 같은데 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좀 더 그 오랜 나이까지 또 좀 더 건강하게 그 여러 사람들하고 유도를 같이 할 수 있다면 또 다른 또 하나의 또 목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여러분. 그런 것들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방송이 중간에 이 지금 봉다리 보십시오. 크죠? 예. 튀김 사고 뭐 한다고 중간에 좀 끊기고 했는데 일단 오늘 그 봉고차 이바구 집에 오는 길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일주일에 중간 수요일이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예, 오후 일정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방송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좀 유도 기술에 관련된 어떤 여타 아이템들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계속 준비 중이니까 여러분 좋은 유도 관련 영상들도 제가 수일 내로 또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안녕.